일꾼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값진 땀방울을 흘리며 노동의 가치를 되새겨보는 시간. 좌충우돌 초보 일꾼의 생리얼 체험기. 일꾼와슈! 멈추지 않는 혁신으로 K농업의 미래를 열어가는 당찬 청년들이 있습니다. 영농 괴물을 꿈꾸는 오이청년 3인방이 그 주인공인데요. 바쁜 오이 수확을 도우며 그들의 꿈 이야기와 함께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가을볕이 내려앉은 이른 아침, 오늘도 농촌을 찾았습니다. 저번 주에 닭농장 가서 진짜 고생 많이 했잖아요. 얘네 막 저 쳐다보고 있어요. 깜짝이야.
용준 씨도 한번 주워볼까요?
이거 뭐야? 아니 제가 매주 진짜 치킨 한두 마리씩 먹거든요. 근데 닭 보기도 싫어요. 아무튼 뭐 닭보다 쉽겠죠. 닭보다야 뭐 닭보다야 뭐 쉬울 거고. 오늘 그러면 지난주에 약간 좀 그런 부진을 겪고 오늘 이번 주에는 진짜 기필코 박살 내겠습니다. 예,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박살! 예? 단단히 각오하고 찾아간 곳은 고운 이름을 간직한 보령의 대표 청정지역 청라면입니다. 이곳에 어마어마한 스마트팜 농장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전직 연구원 출신 청년과 농부의 꿈을 가진 청년들이 의기투합해 같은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보령에서 스마트팜을 완공해서 시작하고 있는 서원상,
양요한, 전요한입니다.
네, 오이란 작물은 굉장히 일이 많아요. 그래서 아침에 수확하고 수확이 끝나면 순 제거 작업, 집게 작업, 그리고 저희는 또 포장을 해야 되거든요. 오이는 또 빨리 크기 때문에 오후에도 또 수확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손이 엄청 부족합니다. 일꾼 좀 제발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일꾼 좀 보내주세요.
청년들의 요청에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 일꾼 하슈!
아유, 이제 왔어. 이제 왔어요.
제가 일손 필요하시다는 얘기 듣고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거든요. 일꾼 하슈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할까요? 아주 패기 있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일꾼 하슈 화이팅!
일꾼 화이팅!
아, 초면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제 우리 교육생분들하고 한번 가볼까요?
가죠, 가죠. 자, 온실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여기가 저희 이제 오이 농장입니다.
우와, 높이도 엄청 높은데요?
네, 여기가 바로 스마트팜이라고 불리고 있는 약간 그런 농장입니다.
아, 여기 몇 평이라고요, 사장님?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희 실제 오이 재배하는 면적은 한 1250평 정도 되고요. 오이는 한 10,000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1250평에 10,000개면 되게 부자 형님이셨네, 부자 형님.
네. 아닙니다. 저희 지금 청년들이 같이 저희 빚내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네. 빚 얼마 내셨어요?
네. 빚은 저희가 10억 있습니다.
젊은 패기와 열정으로 2021년 6월 스마트팜 농장을 사업화한 청년들. 그들의 주 작물은 조선오이라고도 불리는 백다다기와 유럽종 미니오이, 피콜리노입니다. 오이 긴 거는 이제 많이 먹잖아요. 근데 미니 오이는 그러면 보통 어떤 음식이나 뭐 어떤 데 좋은 건가요, 이거는?
네네. 아, 옆에 잘 보시면 껍질이 얇고 가시가 없죠?
어? 그러네요. 가시 없네, 가시 없네.
가시가 없어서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거는 껍질을 까서 드시는 게 아니에요.
아,
예.
바로 먹어봐도 돼요?
지금 여기서요?
네.
아, 이게 요즘 좀 비싸긴 한데
<laughs> 아니, 왜 또 돈 갖고 그러세요?
시원하죠?
수분이 그냥, 아, 기가 막히네.
예, 막 엄청 달거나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분명히 훨씬 담백하고 부드러운 맛이 있습니다.
바로 따서 엄청 싱싱해요, 또.
싱싱하죠? 아,
아, 이거나 계속 먹고 싶네. 오이 맛도 봤으니 이제 수확을 해봐야겠죠?
미니 오이를요, 수확은 정말 쉬워요. 가위질만 잘하면 됩니다. 그래서 11cm를 딱 재주시고요. 이렇게 11cm 나오는 걸 똑 잘라서 자, 이렇게 꽃만 떼주면 끝입니다. 저희가 이 정 사이즈로 팩에 들어가서 포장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한 1cm 작게 땄다 이러면 값어치가 절반이 돼버립니다.
아니, 또 왜 협박을 또.
신중하셔야 돼요. 저희 1억 벌 거 5천밖에 못 벌게 되는 거예요.
아, 또.
<laughs> 1, 2cm 작아져 버리면.
아니, 또 부자 형님 치고 또 굉장히 또 이렇게 돈에 관련해서 굉장히 또 약간 옹졸이랄까?
어? 아유, 아니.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농솔 아니에요.
아니. 매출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말에 저도 정신 바짝 차리고 일손을 보탰는데요. 오이는 이 성장 속도가 빨라서 정식 후 한 달 만에 수확이 가능합니다. 하루 2번 수확해야 할 만큼 부지런해야만 재배가 가능해 그간 고생도 많았다고 합니다.
너무 자라는 게 빠르니까 오늘 안 따주면 내일은 비품이 돼버려요. 매일매일 일을 해줘야 돼서 작년에도 보면 저희 아마 하루 정도씩밖에 못 쉬었을 거예요.
10억 빚졌어. 쉬지도 못해. 결혼하셨어요 혹시?
아, 못했죠.
연애도 혹시?
아, 못하죠. 여기 뭐 오이랑 지금 이렇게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오이.
얘네들이요, 오이 열매들 있죠? 이 오이 열매들은요 다 암꽃이에요. 수꽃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연애도 포기하고 오이에 인생 전부를 건 청년들. 그들의 꿈은 단 하나, 영농 괴물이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 농부님들을 따라서 오이와 진하게 연애해보기로 했습니다.
23이 꼭 넘어야 됩니다. 방금 건 좀 짧았어요.
예.
자, 저쪽에도 있어요. 저쪽에.
좀만 쉬었다면 안 돼요?
안 되죠. 우리는 쉬어도 오이는 쉬지 않고 자라고 있어요.
와, 저 멘트가 진짜 너무 귀여워.
지금.
뭐야? 와! 비가 내려!
자, 포구기가 오이가 좋아하는 습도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작동되고 있습니다.
시원해. 청년들은 네덜란드의 연동형 온실인 벨로형 온실을 도입하였는데요. 6m 높이의 온실은 천창이 있어서 공기 유입이 용이하고요. 여름엔 차광, 겨울엔 난방을 하는 다양한 시스템을 접목하여 오이 재배에 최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회장님, 이제 오이 농장에서 오이 수확 다 했으니까 이제 다 끝난 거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 이제 수확이 끝났으니까 또 다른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다른 또 있어요?
<laughs> 화나신 것 같아요.
아니, 너무 행복해.
화 안 나죠? 마무리하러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끝도 없네.
가시죠.
끝도 없어.
스마트팜의 장점이라면 늙어 죽을 때까지 일이 멈추질 않아요.
네덜란드 하이 와이어 시스템을 접목한 스마트팜 농장의 오이는 최대 15m까지 자란다고 하는데요. 원줄기에서만 양분이 집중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필요 없는 순들은 제거해야 합니다. 이 제거 작업 역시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 나 더 이상 못해, 진짜로. 아, 나 진짜. 아, MBC.
아유, 일어나셔야 돼요. 밥은 먹어야죠.
아,
제가 맛있는 거 준비했는데.
밥이요, 밥?
바베큐!
아, 밥은 먹어, 예?
바베큐! 바베큐에 제가 오이로 탕, 탕, 탕탕이 만들었으니까 가시죠.
오이탕탕이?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오이를 비닐에 넣고 잘게 부숴준 다음 소금, 설탕, 간장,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비벼주면 오이탕탕이 완성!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기서 직접 기른
올탕탕이.
오이가 시원하니 그냥 간도 잘하셨네요.
네.
이 관상이 요리가 없으신데 되게 잘하시네요.
아, 그랬어요? 아, 감사합니다.
세 분이서 이거를 같이 시작을 하게 되신 거잖아요. 어떻게 이거 시작하게 되신 겁니까?
2018년도에 교육 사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각자 창업을 하고자 들어가서 교육을 받았는데 혼자서는 뭔가 되게 한계도 있고 어려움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이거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이 점점 쌓였죠.
청년 세 분이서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면 어떤 점이 좀 좋나요?
열정이죠, 열정.
<laughs> 되게 모든 대답이 약간 좀 동화 속에 계신 것 같습니다.
열정!
<laughs> 열정이시고.
열정 혼자, 근데 혼자 하면은, 예.
팀장님 좀 현실적으로는 좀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사업을 운영할 때 제일 큰 것 중 하나가 인건비잖아요.
인건비죠.
저희는 몸으로 때웁니다.
세 분이서.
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오이가 안 팔려도 저희가 밥을 조금 먹으면 돼요. 네.
아, 환경도 그렇죠. 이 앞에 펼쳐져 있는 이 view도 그렇죠. 진짜로 너무, 너무 아름답거든요. 너무 좀 일하시기 좀 좋으시겠어요. 효율적으로. 표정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시는데.
환경이 너무 좋아서 저희는 365일 동안 일이 있어요.
네. 아, 환경이 너무 좋으니까.
환경이 너무 좋아서 항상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작물은 무럭무럭 365일 자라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또 그게 좋죠. 장점이죠. 또 매일매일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얼른 먹고 그러면 제가 오후 일도 또 해볼게요, 한번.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한번 또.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돼!
예, 화이팅! 스마트팜 오이 농장은 예비 귀농인들의 요람입니다. 직접 현장을 체험하고 기술을 습득하면서 귀한 경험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진로 체험하러 온 중학교 선생님도 이곳에서 마음을 빼앗겨 버렸답니다.
여기 농장으로 진로 체험을 왔었어요.
네.
근데 이제 진로 체험을 왔다가 제가 설득당한 거죠.
아, 진로 체험으로 오셨는데 선생님이 진로를 바꾸셨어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거에 그렇게 좀 마음에 흔들리셨어요?
농업이라는 건 내가 좀 열심히 하는 만큼 좀 그만큼 보상이 따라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더 열심히 살고 싶었어요.
청년들의 열정으로 일궈온 3년, 누군가의 진로까지 바꾸게 할 만큼 매력적인 농장으로 거듭났는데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이 비상하기 위해 힘찬 날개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가 미래에도 분명히 비전이 있고 먹고 사는데도 문제가 없다. 오히려 좀 더 부유하게 살 수 있다. 경제적인 그런 여유도 갖고 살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줘야 돼요. 저희가 어찌 보면 첫 번째로 시작을 해서 지금 스텝을 밟아오고 있는데 저희가 여기서 정말 잘해서 성공을 해야 많은 청년들이 보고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너지지 않고 성공하는 게 저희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스마트팜 불모지 보령의 깃발을 꽂고 야심찬 꿈을 키워가는 청년 농부들. 고수들의 경쟁이 적은 오이로 틈새 시장을 돌파해 나간다는데요. 다양한 시도와 도전으로 인생의 푸른 바다를 헤쳐가고 있습니다.